하루하루가 참 엿같은 기사들의 연속인 것 같아. 자, 3월 30일 한국일보 일면기사, 합격률 1.8% 슬픈 공시족의 나라. 슬픈 공시족의 나라. 작년 7, 9급 국가직 지원자 28만 9천명 중 6천명만 붙어. 인서울 대졸 비중도 크게 늘어 9급 서울 일반행정직은 55%나. 공무원 응생들이 더더욱 늘어난다. 공무원 지망생들이 늘어난다는 것은 세상이 불안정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이라고 거의 뭐 상징적인 공무원 쪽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 일반 회사 직원들이 안정적이었으면은, 고용이 안정적이었으면 여러분이 공무원을 쳐다보겠습니까? 그쪽으로 가지. 문재인, 안희정 안방에서 본선 직행 예약. 충청도 민주당 경선 이야기입니다. 자, 이면입니다. 72조 원이냐 24조 원이냐, 최대 난제는 이혼 합의금. 요거는 영국이 이제 영국 새끼들이 유럽 외놈들이 EU에서 이제 탈퇴하는 데 드는 비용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이견이 좀 있나 보네요. 숨은 난제는 원자력 협상, 영국 유라톰 자동 탈퇴 후폭풍 우려. 유라톰이라는 것은 유럽 원자력 공동체랍니다. 3면입니다. 디자인 혁신 군더더기 빼고 화면만으로 꽉 채웠다. 요 갤럭시 S8 이야기인데, 이거는 뭐 폭탄이 되지 않으면 뭐 폭탄이 안 되길 한번 바라보죠. 나도 갤럭시 쓰는데 갤럭시 S6거든요. 나는 S2 쓰다가 S6로 바꿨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 3면입니다. 대세론 굳힌 문재인 당내 통합 본선 채비 투트랙 고비. 5면입니다. 김종인 반문연대 구애 홍석현 오해소지 경계. 6면 박근혜 대기장수 어디 법원 과도한 예우 안해. 과도한 예우가 아니고 예우를 하지 말아야지. 전 대통령이 아닌데 씨발 이제 탄핵됐으니까. 전 대통령 예우 받나요? 여러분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갑자기 내 인생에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방송을 하면 꼭 이렇게 말씀이 많아지셔. 다른 이야기는 뭐 특별한 얘기 없고요. 세월호 생존 남학생 군복무시 특별관리 대상자 34명 심리상태 관찰.
참 씁쓸한 이야기다. 8면입니다. 공무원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유일한 천막. 요 이제 1면에 있던 그 공무원 관련 기사, 공무원 인생들이 늘어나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기사의 연장 기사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부제가 이렇습니다. 학별 스펙, 성별 등 차별 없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장. 개인 삶 즐기며 정년보장 매력, 회사 그만두고 공시 유턴도 급증. 29만 명 응시에 98%가 불합격, 1만 1655개 직업 중 단 한 개 대졸자 절반이 몰빵하는 꼴. 낙방 때는 대안 없어 또 공시촌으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직장이 안정적이 되면, 먹고 살만해지면, 그리고 진짜로 도전할 가치가 생기면 사람들은 공무원으로 안 몰릴 겁니다. 옛날에 이제 7, 80년대 우리 아버지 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지금 세대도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족같은 거죠. 구면입니다. 앞이 안 보이지만 멈출 수도 없고 절박한 공시페인. 네. 죄송한데 공시생인 같은데 매일 커피 사들고 오시는 거는 사치 아닐까요? 같은 수험생끼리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느껴져서요. 자제 좀 부탁드려요. 숨 쉬는 게 부담스러워요. 너 같은 새끼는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하고 뭐가 다를까? 10면입니다. 대학 체육특기생 720명 정유라 장시호 같은 특혜. 예, 아까 뭐 조선일보도 있었던데 크게 부각될 만한 기사는 아닌 것 같아서 체육특기생들이 다 그렇지 싶어서 안 읽었는데 한국일보에는 사회면 일면 기사로 다뤘네요. 많을 겁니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예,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학칙 위반 교수가 448명이나 적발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여러분. 11면 사립유치원 두 곳 중 한 곳 운영비가 원장 30돈이다. 아휴, 12면입니다. 꿀알바라더니 2시간 성매매 80만원. SNS에서 다수의 모집 공고, 말 걸면 수수료 개인정보 요구. 중국 등에 거점 두고 대포폰 이용해 범죄 피해 발생해도 추적 어려워. 경찰 접근 안 하는 게 최선 경고. 이게 뭐야? 저희 뭐뭐샵에서는 돈 많은 사모님, 사장님 상대로 잠자리 서비스를 해드리는 알바생을 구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 지점마다 분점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돈 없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전국 서울대병원 직원 161명 호기심에 백남기 씨 의무기록 무단 열람, 휴대폰으로 촬영 후 외부 유출도. 아유, 대가리가 비셨구나. 특히 민감한 거에선 저렇게 되면 반드시 걸린다는 게 우리 상식적인 이야기일 텐데. 자, 경제면입니다. 20면입니다. 빚내서 집 사느라 작년 가계 여윳돈 25% 증발. 존나 자랑스러운 나라라고 생각한다. 대선 후보 공약에 들뜬 정책 테마주 요주의. 작전 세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주식으로 1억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2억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1억이 남죠. 곧 남을 겁니다. 22면입니다. 최태원 20조 원 도시바 백딜 주사위 던졌다. 뭐 SK 쪽 이야기인가? 문화면은 뭐 특별하게 읽을 가치는 없을 것 같고요. 영화 우리들은 두 소녀들을 통해 보편적인 인간관계를 탐색한다. 요거 재밌었는데 보니까 제작에 근데 이창동 씨가 관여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우울하게 봤지. 이창동 영화가 그렇지 뭐. 우울한 면이 있어요. 뭔가 보고 있으면 현실적인데 현실적이라서 우울하지. 사실적이라서. 현실적이란 말보다는 사실적이란 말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창동 영화는. 29면입니다. 투표 불참자들에게 정치적 시민권을. 장정일 칼럼. 소설가가 쓴 글인데 가끔 저 아저씨 뭐 칼럼 쓰던데. 자, 넘어갑시다. 별거 없다. 30면입니다. 촛불 이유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주변에 러시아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의 시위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단 대통령을 탄핵시켜버렸으니까 그 정치적 무관심의 개돼지의 소굴이라는 일본에서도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조짐이 있더라. 요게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김수남 총장이 고민할 일, 뉴스 1부문장이 쓴 글입니다. 박근혜 수사 마무리되며 커지는 사퇴론, 전례에 비춰 시기만 남은 문제, 마지막으로 검찰 위한 길 선택해야. 네. 박근혜 조져라, 뭐 그런 기사, 그런 칼럼이고요. 경찰청장의 변신은 무죄라는 사회부 기자의 칼럼이 있습니다. 이게 경찰의 태도가 탄핵되자마자 싹 바뀌었던 거를 비판하는 기사입니다. 31면입니다. 김정은의 북한판 바벨탑 쌓기의 명함. 넘어가고, 이봄 우리는 꽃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칼럼입니다. 요 신부가 쓴 글인데, 신부님이 쓴 글인데, 신부님 요 글과는 좀 별개로요. 요 글과는 별개로 최근에 이제 대구의 희망원 쪽에서 카톨릭 재단이 카톨릭 계열에서 이제 운영하는 장애인 복지시설인데, 거기서 6달 동안 309명이 죽었답니다. 사람을 어떻게 개돼지처럼 다뤘으면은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요. 어제 밤에 들은 얘기인데, 열심히 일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그 장애인 쪽에서 열심히 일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어젯밤에 들은 얘기인데, 아무튼 굉장히 착잡하고 마침 그냥 또 신부라 그러니까 그 생각이 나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이 글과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이봄 우리는 꽃보다 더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31면 사설입니다. 영장심사 출석하는 박 전 대통령 있는 그대로 진술해요. 자, 북한 핵실험 넉넉고 바라만 볼 것인가? 갤럭시 S8 출시, 삼성전자 전화위복 계기 되길, 폭탄을 던지자. 자, 오늘 신문 브리핑 용을로 끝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 방송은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파맥스흰 추천책이 뭐예요? 추천책을 알려달라는 게 무슨 말씀이지? 뭘 추천해드릴까요? 대답이 없으시네. 자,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 방송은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